저 좀 공격력이 올라갔네. 됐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우리 뮤츠 잘하네. 야, 제 칼같이 삼십 분 맞, 삼, 예, 예, 좀, 잘 아는데? 예. 삼십 분 제대로 맞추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요. 현재 전설의 포켓몬을 잡고 있어, 있다. 자, 이렇게 뮤츠를 잡으면서, 예, 백의 레벨 백을 달성했습니다. 드디어 오랜만에, 예, 우리 방송 저의 전통이, 예, 오랜만에, 예, 다시 하게 돼서 참 좋네요. 전통을. <laughs> 레벨 백까지 토대무기 키우는 전통, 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필 소드실드에 토대무기가 안 나와서 딱 한 세대만, 예, 이 전통을 잊질 못했는데. 아, 뭐 드린, 저도 뭐 받은 것 같은데, 어, 준 시청자분들이 좀 있어갖고, <laughs> 어, 뭘 받았지? <laughs> 어, 저한테 준 시청자도 좀 있어갖고, <laughs> 어, 아, 한칸. 그 집사거동. 네, 얘 이것 좀 보고요. 자, 뮤츠, 유전 포켓몬 뮤의 유전자를 재구성해서 만들어졌다. 포켓몬 중에서는 가장 난폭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얘 능력치 좀 보고 바로 보죠. 야, 얘 위험했다, 야. 야, 피 일 남았었는데, 야. 야. 어쨌든 이렇게 해서 했어, 일단. 야, 멋지네. 이 딥사워도 그때 진화시켜갖고. 네? 에?
근데 뮤츠 이거 여기서 잡으면 되지 않나요? 해당 아파크에서? 아니, 왜 그러시옵니까? 방금 잡았어요, 우리. <laughs> 음? 아니, 왜 그러세요? 일단은, 예, 치료 좀 하고 오겠어, 일단. 이거 통신교환이나, 음, 나중에 하고. 뭐 여러 포켓몬이 있긴 합니다만. <laughs> 어, 좀 많아갖고. 어. 아, 혹시 버전 뭐였죠? 버전 뭐였습니까? 아, 아직이요. 스타팅 다 했긴 한데. 아하. 그, 지금 이 자리에서 도감 다 채우긴 좀 무리겠지? <laughs> 지금 이 자리에서 무리겠지. 그래서 저도 더블팩이긴 한데. 아, 진짜 얘네들 볼 때마다, <laughs> 얘네들 볼 때마다. 이게 참 그런 게 얘네 달의 돌로 진화하는데, 하필이면 다이아몬드 버전이 달의 돌 나오는 확률이 아주 낮아. <laughs> 아, 하필이면. 요새 고생 중이요. 삐삐 엄청나게 잡고 있는데도 삐삐에서 안 나오고, 지하대동굴에서도 잘 안 나오고. 네, 다 했어요. 자, 뮤츠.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음, 대습촌 또는 대량 발생해서 어, 나오는 포켓몬 일부가 없고, 그리고 샤이닝 펄에서만 나오는 포켓몬만 없습니다. 그 외에는 대부분 다 있는데요. 대량 발생하고 대습촌은 참 그거 매일 가야 되는. 계열로 없어요. 코코파스는 있어요.
지금 없는 포켓몬이 식스텔 계열, 게을로 계열 등등 몇 개 없어. 그 꼴깡몬? 그런 애들도 없고. 하하하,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아. 예, 그럼 알, 예, 다 되시면 얘기해 주시고요. 볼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아니, 구구 없어요. 그 구구가 <laughs> 대량 발생으로만 잡을 수 있어서 그런지 아직 없습니다. 네. 이게 구구 계열 없고, 여기 계열 이름 하나를 까먹었네. 여기 두 계열 없고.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식스텔 계열 없고, 나플라스는 나중에 잡으려고 남겨뒀고요. 여기는 뭐, 그, 마그마번 진화 전 계열이죠. 예, 갑자기요? <laughs> 선생님! <laughs> 자, 일단은, 예. 이제 이 세대 거 한번 잡아봅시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설 포켓몬이죠. 라이프스타 선생님. <laughs> 아니, 근데 이걸 왜 갑자기 하라 하시는 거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세대를 잡게 됐죠. 제가 이 세대를 굉장히 좋아하죠. <laughs> 아하. 에, 무지개 석판. 신비한 힘이 넘치는 석판이다. 해당 파크에 무지개방과 깊은 연관이 있다.
자, 이제 제가 가장 제일 좋아하는 전설 포켓몬인 그 아르, 그 아르세우스랜다 이 칠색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뭐 그러죠. 아, 근데 아까 칠색조가 여기였나? 그렇구만. 잠만, 잠만, 잠만. 근데 도감 다 채워졌어요? 자, 여기 무지개 서판을 쓰시겠습니까? 예. 내가 칠색조 잡는 날만을 고대했지. 제가 하트 골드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아, 저는 아직 신호도감 열 마리 남았는데 지금 열 마리 남았죠. <laughs> 열 마리 남았어. 그러고 보니까 이 계열도 없는데 나 이쪽 이거 없는데 카스크. 아, 저건 언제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서 하지마. 자, 어쨌든 한번 해봅시다. 칠색조. 아, 그럼 감사하죠. 여기서 오늘 신호도 강 완성하는 건가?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오. 아, 이건 또 생각 못했네. 또 생각 못하고 사진만 많이 찍었네? 아, 잠시만 기다려주시오. 사진이 제일 중요한데 오늘. 아, 이런 이런. 제가 빠르게 이 사진 이 하겠습니다. 이거. 이런 이런 이런. 근데 반페토스 같은 것도 없죠. 샤이닝 펄에서 나오는 포켓몬 대부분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뭐냐 샤이닝 펄에 나오는 것들은 아직 없어갖고. 아, 그거 R로 뽑을 수 있어요, 다. <laughs> 예, R 그룹 없는 애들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포켓몬들이 이 R 뽑는 건 가능합니다. 제가 또 R도 많이 뽑아놨죠.
제가 그 뭐냐, 도감 채우면서, 역대 도감 많이 채우면서 예, 여러 포켓몬들 대부분 다 알까기 해봤죠. 한 이백 정도만 사진 삭제하면 오늘은 쓸만한 사진 전부 다 하겠죠? 이렇게 이백, 이백 장 삭제하고 난 뒤에 이 찍는 사진 몇백 장 되는데 그 중에 사용하는 건 극소수. 허허허. 네. 네, 두 개 도순 있습니다. 저는 뭐 그 나옹마 같은 것도 없고, 어, 샤이닝펄에 있는 건 없어요, 대부분. 아직 그 연동도 안 되고 해서. 됐다. 이제 바로 다시 게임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긴 하죠. 더블팩 있죠. 근데 제가 닌텐도 스위치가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서 나중에 포켓몬 홈이 연동돼야지만 옮길 수 있답니다. 음, 언제 연동되냐 그거 참. 한 방에 죽, 아, 볼 던졌어야 됐었는데. 네? 예? 방금 내가 뭘 봤지? 방금, 방금 칠색조가 에이치피 회복을 했는데, 어, 이게 꽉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네, 화강돌은 있습니다. 어, 오늘 낮에 제가 화강돌 잡았죠. 화강돌, 화상돌 아니라 화강돌. 아, 근데 제 에이치피 회복 있어서 이렇게 피를 깎아도 의미가 있으려나?
에이치피 회복을 쓰기 전에 잡아주세요. 그 H 회복이 있다는 것 전, 있다는 게 참 그러네. 에이치피 회복만 있어서도 시간을 질질 끌어도 상관이 없었는데. 하하하하. 아, 귀찮은 좋아. 어, 그래도 캐청만 지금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서 다행이지. 아, 몬스터볼 갖고 올 걸 그랬나? 아, 이건 너무 그랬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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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피를 깎아야 되다니, 다시. 고메 펀치 한번 해봐. 어, 어차피 인파이트를 해도 죽진 않겠지? 에이, 설마 죽겠어? 그렇지, 안 죽지. 이러고 에이치피 회복을 써. <laughs> 그러면 좀 그런데. 근데 살 걸 그랬다. 그 하이퍼볼. 몰라, 나도 회복을 해, 일단은. <laughs> 나도 일단 회복을 해봐. 음, 전술 포켓몬 잡을 때 에이치피 회복 있는 게 최악이야, 진짜. <laughs> 아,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이지, 에이치 회복은 제발. 야, 선수로 물 것이다. 캬, 죽었네. <laughs> 야, 일단 지금 나온 기술 제가 뭐 있는지 대부분 확인됐군요.
일단은 한번 던져보고. 잡힌다. 아! 으, 아, 아, 이게 안 되네. 아, 저기 너무하십니다, 고! 고 좀 너무하십니다. 그리고 하면은 그 한 방에 훅 갈 것 같아, 이제. 아, 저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 물론 좀 안 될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그래도 한 대 쳐봐? 저거 죽은 거지. 아, 한 방에 훅 가면 당연한 거지. <laughs> 아, 저걸 어찌 해야 될꼬. 에이치피 회복만 없었으면은 여유롭게 볼만 던지면 됐었는데. 여유롭게. 킥볼 한 방에 잡히겠어? <laughs> 하면서 킥볼 던졌는데 잡히면 대박인데. 이 칠색조는 한 방에 잡혀도 괜찮아. 어. <laughs> 에이치피 회복이 있는 이상 최대한 빠르게 잡는 게 좋은 것이죠. 어. 최대한 빠르게, 신속하게. 네, 없습니다. 자, 한 방에 잡혀주세요. 우리 칠색조님 제발 잡혀주세요. 잡혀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이것 좀 안타깝네. 아, 근데 포켓몬 좀 바꿀 걸 그랬나? 루카니오 말고.
야, 오가 남네. 꼴깍모? 꼴깍모? 이름이 맞나? 저기 한번 던져봐? 그건 저도 없어요. <laughs> 영권못 있으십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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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저, 영권못 있으신가요? 그것도 없답니다, 저는. 그냥 샤이닝 펄에 있는 건 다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대를 툭 쳐야 되나? 그러면은 파동탄으로 한 대를 툭 치면 빨간 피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에이치피 회복만 오케이. 칠색조님 하이퍼볼 어떠신가요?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 제발. 아이고야, 왜 그러실꼬. 저게 오히려 나 성스러운 불꽃. 음, 뭐, 이렇게 가버리네. 음, 화상이 걸릴 줄이야. 음, 에이치피 회복을 현재 안 쓰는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아, 레스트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이! 음, 포켓몬은 바꿔야 되겠지, 좀. 아니. 이게 문제야. 이게 에이치피 회복이 이래서 문제야. 전기 타입으로 좀 얘 때릴만한가? 그거, 그거 대체 언제까지 회복만 쓸 것이요, 그대? <laughs> 왜 그러십니까? 아하하, 이건 피 회복과 공, 방어와 공격의 대결이다. 오케이. 그렇다고 죽이면 안 됐었는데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이번엔 꼭 잡고 말겠다. 자, 바로 칠색조 해봅시다. 에이치피 회복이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지만 한번 잡아봅시다. 그리고 다른 애들은 에이치피 회복 없겠지? 여태까진 없었으니까 칠색, 칠색조 하나 빼고 <laughs> 여태까진 없었는데 다른 애들은 없겠지? 어, 그러길 바랄 뿐.
펄 할 때 누기야도 참, 음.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로치 락 걸려있나? 이거 하다가 이로치 나오면 대박인데. <laughs> 락 안, 락 걸려 있으려나? 안 걸려 있으면은 이거 해, 나오면 대박인데. 근데 칠색조 울음소리가 너무 작지 않나? 칠색조님, 킥볼 참으로 좋은 볼이 옵니다. 칠색조님 믿습니다. 아이고야, 안 잡혀주시네. 하하. 아니 그 왜 첫, 첫부터 그 왜 굳이 그런 걸 쓰실꼬? 이 정도 때리면 되겠지? 야, 이거 찾았다. 이 넨트라만 있으면 된다. 찾았다. 어떻게 칠색조를 해야 되는 거? 어떻게 칠색조를 이 피를 깎는 최고의 멤버가 누구? 자, 해피치 에이. 저, 저거.